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오늘 같이 써볼 자기소개서는요, 한국수력원자력입니다. 자, 예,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죠? 유튜브에서 항목 분석, 예상평가지표, 작성 전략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따라가시면 블로그가 나오죠. 이 블로그에 작성 템플릿하고 작성 예시가 있으니까 보시면서 최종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한수원의 자소서 핵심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적기 전에 어, 이번에 하위 항목 여러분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좀 특이하죠. 이 하위 항목이 있는 이유는 면접 평가 시 참고가 좀 빨리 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면접 평가에 용이하도록 설계가 된 겁니다. 어, 그리고 이 하위 항목 하나하나 면접에 어떻게 활용될지 활용하는 부분이 다릅니다. 즉, 우리가 작성할 때 핵심은요, 이 하위 항목 하나하나 면접에 유리하도록 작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항목 분석할 때 항목 하나하나 어떤 방식으로 적어야 되는지, 이 세부 항목이죠. 하위 항목 하나하나 뭐 어떤 평가 지표가 있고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 서류 전형에서 자기소개서가 평가되지 않고 적부 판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실 점은 어, 표절 여부하고 그 다음에 어, 블라인드겠죠. 그래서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제 블로그에 상세하게 설명한 내용이 있으니까 블라인드 기준 확인하시고요. 어, 그 기준 위반하지 않도록 작성 부탁드립니다. 자, 항목 일 번 바로 가볼게요. 어, 직무와 관련된 경험 또는 경력을 보여달라는 건데, 어, 속뜻을 해석하면 이렇죠. 어, 본인의 직무 핵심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 또는 경력을 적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경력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력을 적으셔야 되고요. 어, 경험을 적으시더라도, 그러니까 경력이 없어서 경험을 적으시더라도 직무와 관련한 직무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을 키워드로 해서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부 질문이 세 가지죠. 맞죠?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 다시 삼인데, 어, 일 다시 일, 이 같은 경우에 언제 어디서 활동했는지 본인 역할은 무엇인지 물어보는데, 이거는 어, 채용하는 직무, 직무의 상황과 얼마나 비슷한 경험을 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력자 같은 경우에는 직접 업무 수행한 거, 그리고 경력자가 아닌 경우에는 그와 비슷한 경험을 제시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서 분명히 본인이 발휘했던 능력이 있을 겁니다. 혹은 배운 게 있겠죠. 이걸 이 다시 일 다시 삼을 통해서 직무 수행 능력을 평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때 유의점은요. 자, 직무 상황과 최대한 유사한 경력 또는 경험 사항을 기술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어, 이거는 직무 기술서의 능력 단위하고 직무 수행 내용 보시면 나오죠. 최대한 그 상황과 비슷한 내용으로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 다시, 아, 일 다시 삼 같은 경우에는 직무 기술서에 지식, 기술, 태도가 있습니다. 요걸 습득한 내용 위주로 작성을 하셔야 돼요. 어, 하지만 태도 부분, 태도 같은 부분 말고 지식과 기술 위주, 습득한 지식과 기술 위주로 작성하시는 게 면접 때 좀 유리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와 관련된, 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한 경험을 여러분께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면접 시에 활용되잖아요. 그래서 두괄식으로 첫 문장만 읽어도 직무 상황, 아, 유사한 경험을 했구나. 그리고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파악이 되도록, 빠른 시간 내에 파악이 되도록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것과 같이 능력 단위나 직무 수행 내용 보면은 뭐 전표 관리, 만약에 내가 전표 관리를 했던 경험이 있으면 그걸 적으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구매 전략을 수립한 적이 있다 하면은 구매 전략을 수립했던 경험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경력자가 아닌 이상 이런, 이런 경험이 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표 관리에 대해서 배운 내용, 구매 전략에 대해서 배운 내용, 요런 배운 경험, 직무 능력을 습득한 경험을 중심으로 서술하셔도 됩니다. 이건 경력자가 아니라 신입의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 항목 일 번 작성하시기 전에, 어, 직무기술서 한번 펼쳐보세요. 펼쳐봐서 아, 뭐 필요 지식 중에서, 필요 기술 중에서 내가 어떤 걸 갖고 있다. 아, 나는 에스씨엠에 대해서 경험한 적이 있어, 배운 적이 있어. 이런 식으로 쭉 체크하시고 적으시면요, 좀 더 원활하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성 플롯을 말씀드리면요, 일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어디에서 무슨 활동을 한 적이 있다라고 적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경력이 조금 있다라고 하시면요, 얼마나 지원 직무와 비슷한 상황인지에 초점을 맞춰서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장비를 활용해봤다, 어떤 툴을 사용해봤다, 어떤 업무를 배정해봤다, 어, 다른 뭐 유관 직무와 같이 일을 해봤다, 이런 식으로 이런 상황이 들어가야 되고요. 어, 경험으로 적으실 경우, 경력이 없을 경우에는 습득한 직무 능력에 초점을 맞춰서 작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땡땡 경험이 있는데, 어, 어떤 업무 상황을 간접해서 경험해봤다, 혹은 어떤 능력을 습득할 수 있는 경험이었다, 이런 식으로 일 다시 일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 일, 일 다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역할이죠. 그 경험 속에서 역할하고, 어, 그 역할 수행에 있어서 어려운 점을 동시에 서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나의 역할은 뭐였는데 맡겨진 업무는 요거였다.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고 당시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이렇게 해결했다. 혹은 어떤 부분에 개선이 필요했는데 내가 앞장서서 개선했다. 혹은 어, 그냥 이렇게 경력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나열식으로 쓰는 게 가능합니다. 땡땡 업무 해봤고요. 땡땡 업무 했고 땡땡 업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툴이나 프로그램 사용해서 어떤 업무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성공적으로 어떤 경험이나, 어, 책무나 업무를 완수했다. 그래서 이 경험을 통해서 어떤 능력을 향상시킬 수 혹은 습득할 수 있었고요. 이러한 역량이 내가 지원한 직무에 땡땡 업무와 연관이 있으니까 나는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작성 예시 잠깐 보여드리면, 어, 뭐에 대해서 이렇게 경험한 적이 있고요. 이 경험을 통해서 어떤 능력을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면접 시 활용되면은 이것만 읽어도 아, 어떤 경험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바로 파악이 가능하겠죠. 어, 만약에 경력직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업무를 했고 어떤 어떤 능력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일 다시 이 어, 역할은 이거였고, 자, 주요 역할이고, 그 다음에 이 세부 역할이죠. 조금 더 자세하게 기술한 다음에, 자, 하고, 그 다음에 어려움이 나와야 되겠죠. 뭐 학부생으로서 모르는 내용이 많았다. 이렇게 어려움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결했는지 이렇게 적는 겁니다. 자, 뒷내용은, 어, 제 블로그에 작성 예시하고 템플릿 마련해 뒀으니까 뒷내용도, 어, 확인해 가면서 템플릿 확인해 가면서 작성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항목 이 번이죠. 누가 봐도 이건 직업윤리입니다. 봉사, 정직, 규칙, 준수. 요렇게 보통 뭐 정직, 봉사, 정신, 엔씨에스 따라서 준법성을 평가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예상평가 지표 간단해요. 직무를 수행하기에 적합한 직업윤리를 보유하고 있는가 이건데, 여러분들 직무기술서 한 번만 살펴보셨으면 거의 모든 직무에 해당하는 게 규정 준수고, 그리고 면접 시에도 규정 준수 부분을 언급하는 게 좀 평가상 유리합니다. 약간 정, 그 정직하고 그 다음에 봉사정신 같은 경우에는 직무와 유관한 태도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규정 준수를 가지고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규정 준수 적을 때마다 말씀드리죠. 규정을 준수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규정을 혼자 준수하는 게 아니라 남도 지키게, 그러니까 여러분만 지킨 사례 말고 다른 사람도 지키게 만든 사례를 적어야지 여러분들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항목 이 번의 작성 전략은요, 간단해요. 사례가 중요합니다. 규정을 준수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준수하게 만들었던 사례를 가지고 기술을 하십시오. 이게 작성 전략입니다. 그래서 작성 플롯 간단하죠. 규정을 지키기 힘들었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어, 규정을 지켰다라는 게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규정을 안 지키면 찝찝했어요. 저는 원래 규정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개인적 사유로 어, 규정을 지켰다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조직과 팀의 입장에서 기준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규정을 지키는 게 맞더라. 그게 더 이익이더라. 그런 식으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행동의 이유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경험을 했으니까 당연히 규정 어, 준수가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을 거고, 이에 따라서 타인도 지키게 만들었다. 그래서 나는 규정 준수할 것이고요. 입사 후에. 그리고 타인도 지키게 만들겠습니다. 동료들도 지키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플롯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작성 예시 잠깐 보여드리면요. 첫 번째 내용에 바로 규정 준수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근무자들도 지킬 수 있도록 변화시켰습니다. 라고 두괄식으로 때려 박으십시오. 이게 첫 번째 문장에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왜 규정을 지키기 힘들었는지를 작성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이어가지고 어, 규정 준수를, 그 준수를 할 수 있는 노력. 자, 이렇게 규정 준수를 하도록 노력했다. 그런데 여기서 들어가야 될 게 뭐라고요? 나만 지키는 게 아니라 타인도 지키게 만들었던 노력을 작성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자, 요거죠. 어, 여기서 왜 그렇게 행동했냐라는 게 지금 내가 찝찝해서 이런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이 조직의 차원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매장의 손해가 막심했다. 그리고 이렇게 지속되면은 조직의 피해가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 그리고 어, 내, 나 혼자, 나 혼자 이 규정을 지키는 게 아니라, 아니라 모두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행동의 이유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이 뒷내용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역시나 블로그에 템플릿을 올려놨습니다. 보시면서 작성하시면 되겠죠. 자, 항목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갈등 관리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갈등 관리가 아니라 이거는 팀워크 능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팀워크 능력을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어, 팀워크 능력을 평가할 때 평가 지표는 이렇습니다. 스스로 팀의 목표 달성에 있어서 역할을 인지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역할을 인지해 가지고 주도적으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가. 뭐 요약하면 이거예요. 간단히 말하면 시키지 않아도 팀의 목표를 위해서 스스로 할 일을 찾아서 했는가, 요 부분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가는, 평가 지표는 이렇게 돼요. 어, 삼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조직의 목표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는가, 그리고 삼 다시 이와 삼 다시 삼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이 목표 달성에 기여하기 위해서 스스로 자기가 할 일을 인식하고 주도적으로 그 역할을 수행했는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질문에 화합 이런 내용이 나와서 어, 이거 갈등 관리 아닌가 어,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 항목 오가 정확하게 갈등 관리입니다. 이건 팀워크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이게 면접 시 활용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 팀워크 과정에서 직무 능력의 향상 혹은 직무 능력까지 보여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작성 플롯은요, 당시에 내가 경험했던 그 당시 조직이죠. 조직의 목표하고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중요했다는 점을 기술하시면 되고요. 삼 다시 일에서 삼 다시 이에서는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 내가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을 것 같았다. 그래서 그렇게 노력했다. 기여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노력했으니까 어, 개인적으로는 능력 향상이 일어났고요. 어떤 능력을 습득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조직적으로 어, 차원에서 보면은 결과가 성공적이었고 구성원들은 동기부여가 됐거나 아니면 업무 분담이 됐거나 아니면 조직력 강화가 됐거나 이런 결과가 나오면 좋습니다. 자, 이 작성 플롯에 대해서 어떻게 작성하는지 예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활동의 개요가 나오겠죠. 어떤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목표, 어, 이 목표 제시를 할 때 요렇게 좀 숫자가 들어가면, 그러니까 정량적 목표죠. 제시하면 조금 더 구체적인 느낌이 들어요. 자, 그리고 해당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한지를 기술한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삼 다시 일을 쓸 수가 있고, 삼 다시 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역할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자, 내가 스스로 적극적으로 문제인식을 한 거. 그래서 문제인식 했죠. 했고, 그래서 노력합니다. 어, 여기서 노력하는 것에서, 노력하는 내용에서 혼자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 노력에 다른 구성원들도 참여시켜서 같이 노력하게 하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평가가 높게 나오겠죠. 어, 그래서 이 뒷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블로그를 통해서 작성 예시 보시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입니다. 어, 인재상 항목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지만은 이거 인재상 항목 아니에요. 자기개발 능력 평가입니다. 그냥, 어, 공기업 면접이, 공기업인 그 자기소개서니까 그냥 인재상 넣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인재상과 연관해서 답변은 여러분들이 하셔야겠지만은 중요평가 지표는 이겁니다. 지원자가 목표를 세웠냐? 자, 어떤 목표를 세웠어요. 어, 그런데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역량이 부족했고, 그래서 이 역량을 채우기 위해서 세부 목표를 세웠는가, 이런 걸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이 목표 달성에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고, 그리고 이 구체적인 계획을 수행하는데 이 장애가 되는 요인들이죠. 내 외부 요인들을 적절히 통제하였는가. 그리고 이제 향후 개발 계획이 나오잖아요. 이 향후 개발 계획이 구체적이고 현실성이 있는가, 요것들을 평가하게 됩니다. 한수원 인재상을 보면요, 뭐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첫 번째, 두 번째 거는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역량 개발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 역량 개발로 쓰더라도 이게 태도적인 부분입니다. 근데 면접에서는 태도적인 부분보다는 직무 전문성을 어필하는 게 합격 가능성을 높이니까, 자, 최고를 실천하는, 최고 지향을 실천하는 글로벌 전문 인재로, 인재로 연관지어서 작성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작성 전략하고 작성 플롯하고 한꺼번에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어떤 목표를 세웠는데 어떤 부분이 부족했고 자아인식이죠. 그래서 세부적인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요. 내외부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제하고 극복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역량 개발 계획이 이래요. 자, 그런데 역량 개발 계획이 이렇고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지금 현재 이미 역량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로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작성 예시 잠깐 살펴보시면요. 이게 첫 번째 목표죠. 원자력 발전 설비 안전 전문가 목표 세웠고요. 어, 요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교과 과정 외에 요런 게 더 필요하더라. 어, 부족하더라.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전문성을 키우는 것을 어, 생각을 했다. 세부적인 목표를 세운 거죠. 그래서 이 세부적인 목표를 세워보니까 요거 자격을 취득했어야 했다. 어, 그래서 자, 이 취득할 때 계획이 구체적이고 현실성이 있고 높은 평가를 받으려면 목표 기한하고 목표 성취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삼 개월 이내 취득을 목표로 했다. 자, 그리고 뭐 어떤 부분 뭐 이렇게 그 서술하시면 좋습니다. 보통 자격증 딸 때 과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과목들에 대해서 중에서 여러분들 직무하고 연관성이 높은 과목이 있을 겁니다. 그거는 만점을 목표로 했다. 이런 식으로 기술하시면 좋습니다. 훨씬 더 계획이 디테일해 보이는 거죠. 자, 그리고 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을 거고요. 어려움이 있을 거고, 자, 내 외부의 어려움을 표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내부의 어려움들을 통제를 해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었다. 요렇게 이제 작성을 한 겁니다. 자, 이 뒷내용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어, 블로그에 정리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작성하십시오.
자, 벌써 마지막 항목이에요. 자, 봅시다. 어, 대화나 토론을 통해서 상호 입장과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함으로써 건설적인 문제를 해결해본 경험을 뭐 하십시오. 이건 갈등 관리 능력을 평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부 항목, 하위 질문들이 다 갈등 관리거든요. 그래서 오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이 지원자들의 갈등 상황을 주도적으로, 어, 인식을 하고, 요게 중요해요. 갈등 해결 기준을 조직의 기준으로 판단하였는가. 자, 요 부분을 평가하게 되고요. 오 다시 이 같은 경우에는 갈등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냐. 그리고 이 갈등 대상자들이 있잖아요. 이 대상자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갈등 해결 과정에서 조직의 이익, 그러니까 조직 판단 기준에서 어, 생각을 해보았는가. 자, 요런 것들을 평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갈등의 해결 방식이 뭘 기준으로, 조직의 기준으로, 어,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작성하실 때 주의점은요, 어, 주도적으로 내가, 어, 적극적으로 이들의 갈등에 개입을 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갈등의 해결 과정에서 판단 기준이 조직의 입장에서 판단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양측을 이해하기 위한 노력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에 따라서 어떻게 작성하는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서 작성 플로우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갈등을 발견했겠죠. 그래서 나는 견해가 어땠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다. 근데 그 이유가 조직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그랬습니다. 자, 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양측을 이해하기 위해서, 견해가 다르니까요. 자, 이 양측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데 그걸 설득하는 과정에서 어, 조직의 목표 또는 조직의 이익상 이 선택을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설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설득이 완료가 됐고 갈등은 해결이 되었겠죠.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갈등을 해결할 때, 어, 조직의 기준에서 생각하는 것과 그리고 경청하는 것, 양쪽 견해를 경청하는 게 얼마나 필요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예시 살펴볼까요? 자, 예시 살펴보시면은 어, 요렇게 갈등 해결한 적이 있다. 자, 그런데 어, 갈등, 견해가 다른 게 있겠죠, 맞죠? 견해가 다르고, 어, 그런데 이 조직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유리한 견해는 어느 쪽이었다 라고 요렇게 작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들의 의견을 모두 듣기 위해서, 견해를 경청하기 위해서 충분히 들었죠, 맞죠? 듣고 나서 여기서 내 생각에는 이래라고 설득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조직의 입장에서, 이 팀의 입장에서, 조별 과제를 하는 팀의 입장에서 평가, 평가 잘 받는 게 목표잖아요. 맞죠? 그래서 평가에 유리한 주제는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졌고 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죠. 그럼 설득이 되겠죠? 목표는 평가를 잘 받는 거니까요. 자기 의견이, 어, 자기 의견이 통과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래서 어, 설득이 되었고 갈등도 해결되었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뒷내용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요. 보시면서 참고하셔서 작성하시면 되겠죠. 자, 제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합격하십시오.